정아야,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 같아.
네? 뭐라고요, 선배?
어, 아, 그러니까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했냐면
쟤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내가 너를, 그러니까 정아를 어 좋아하는 것 같아. 너 어떻게 생각해? 깜짝!
선배, 저 예슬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갑자기?
오케이, 발견. 술 좀 깼어?
음. <clears throat> 아, 아, 피씨방 키보드 진짜.
너 오늘 왜 장미 탓이냐?
야, 헤드셋을 쓰라고. 사플 하라고. 사플 아 몰라?
어?
사플?
오늘 수요일이에요?
왜? 뭐?
아, 왜 내가 오늘 수요일은 까먹었었지?
뭔 일 있어?
야, 빨리 가자. 사녹수 봐야 돼. 형, 저 가요.
나 이거 아직... 아, 야, 같이 가!
조선 전기의 문친 이시의 난을
야, 모기.
뭐.
나 간다.
벌써 가긴? 곧 끝났는데.
그 막차 시간이잖아.
좀만 기다려. 내가 데려다 줄게.
뭐가?
어, 어.
되기도 하였다. 이후 무어사와 직전.
어.
야, 근데 아까 덜 끝났던 거 아니야?
응?
드라마?
아, 예고편? 수요일 건 안 봐도 돼. 어차피 예고편은 다음 주 거 보는 재미여가지고.
못 산다.
응.
어? 야, 너 여기 아까 왔던 길 아니야?
아닌데?
어, 현목이.
네. 오!
<laughs> 봤어? 너 쪽지 시험. 시마이나 나도. <laughs>
아, 잘 들어갔어요? 많이 취한 것 같던데.
에휴, 취하긴 씨. 야, 근데 너희 동기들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또 형이 돈 다 냈어요?
그래. 야, 그만 좀 뜯어 먹어라. 야, 너희 신입생 물 빠진 거 진짜 오래전이야.
형, 저만 믿으세요. 저희들한테 다 말해놓을게요. 일단 정아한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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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아한테 말하지 마.
왜요?
어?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 아, 근데 혹시 요즘 정아가 만나는 남자가 있나? 혹시?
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그 요즘에 그 캠퍼스에 씨씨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 어? 아, 신성한 학교에서 말이야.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사실 그게
야, 정아만 해도 그래. 요즘 정아 좋다고 쫓아다니는 남자들 진짜 많아.
뭐라고요?
뭐야? 익룡이야? 봐봐, 너 배그 해봤지? 내가 쉽게 설명해줄게. 자, 일단은 존버하는 애들이야.
존버 배그?
그렇지. 정화가 관심을 보일 때까지 정화 주변에 계속 맴도는 거야. 무인인 것처럼. 그냥 서 있어. 위성처럼. 위성 알지, 위성. 그 지구의 위성이 뭔 줄 알아? 달이야, 달. 달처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맴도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예.
택배형.
뭐 이런 걸 남겼냐?
왜 배그에서도 좋은 거 주워다 남 갖다 주는 애들 있잖아.
너 뭐 먹었어?
응, 아까 먹고 이거 너무 많이 시켜서.
정화한테 뭐 맛있는 거 자꾸 줘. 그냥 계속 줘. 막 퍼줘.
아, 그리고
그냥 줄 수도 있죠.
야야, 야, 탕수육이 남았다고 주잖아, 저거.
탕수육도 너무 남아가지고 너 먹어.
야,
야, 너 탕수육 저렇게 남는 거 본 적 있어?
탕수육.
이야, 진짜 대단한 놈이네 저거 진짜.
야, 아씨, 너.
아, 배고파. 너 밥 먹었냐?
잠깐만. 형 근데 어떻게 그렇게 정화 주변에 있는 애들을 잘 알아요?
왜, 뭐, 나는 그냥 선배고 하니까 그냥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 이렇게.
설마.
어, 야, 야, 저, 저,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제일 위험한 새끼야, 저거, 저거. 빨리, 빨리, 빨리.
야, 아 이거 별론데. 우리 여포 가자.
여포?
저, 저 새끼야, 저거 여포, 여포형.
에?
야, 봐봐. 주변에 저렇게 경쟁자가 많은데 다이렉트로 들이대는 저 자연스러움. 자기 실력에 대한 자부심이 있다는 거야.
과제했냐?
봐, 잘생기고 공부 잘하고 게임도 잘하고 쟤 알지?
왜 안 했어?
봐봐, 그 주원이 놈. 야, 저놈이야말로 여포야, 여포형.
게임.
아, 여포는 무슨 맨날 빨리 죽죽이니까.
야, 그래도 게임을 했으면은 어? 총을 쏴보고 죽어야지. 아, 근데 이거 모바일은 심해 언제 나오냐? 사녹이 재밌는데. 사녹은 여포인데, 그치?
야! 여포가 그렇게 좋냐?
야, 왜 소리 지르고 그래?
사녹은 존버가 아닐까?
그래. 나 정화 좋아한다.
에?
나는 그러니까 간디 형이야. 아, 싸우는 건 좀 나랑 하, 평화가 찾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나 둘 떠나가면 그때 형이 딱 고백을 해서 현목아, 형 언젠가 떡상한다. 어? 저, 저거 정화 아니야? 저 새끼 차도 있네? 이야, 이거 사방이 저기구만. 야, 근데 좀 잘 어울리긴 한다. 어? 이거 손절 각인데? 야, 저 새끼 다리 긴 거 봐, 저거. 어? 야, 저 몇 등신이야, 저거? 야, 적어도 칠 등신, 적어도 칠 등신.
저 가요.
어? 왜? 왜 벌써?
아, 네.
많이 기다렸지?
아니에요.
응?
고마워요, 선배.
응?
여기 뭐 묻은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좀
그리고 오늘 우리 만난 건 현욱이한테 비밀로 해주자.
아, 뭐 어디야?
아,
와, 대박.
이게 참 되네.
내 친구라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그래?
난 안경 쓴 샌님이니까.
어?
왜? 너 나 싫어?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난 너 좋아하는데. 소개팅 할래?
어? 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대박, 나도 나도 그 생각해. 와. 뭐라고? <clears throat>
내가 나쁜 걸까요?
아니, 아니야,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이거 집중하느라고.
아마도 내일도 그 애는 뒷모습만.
뭐, 뭐라 했어? 그래서 보아하니 신발 뒤축이 많이 닳았더구나.
전하, 저를 의심하실 거라면 애초에 왜 사랑을 주셨습니까?
네 어찌 내 사랑을 의심하느냐?
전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의심을 거두어라. 그렇지 않으면 멸문지화를 면치 못할 것이야.
전하! 전하! 야, 모기!
야, 모기! 너 전화 왜 안 받아? 너 사녹수 보지? 야, 너 집에 있으면서 왜 전화 안 받아? 어?
나 사실 다 봤어.
뭘? 뭘 봐? 뭐 말을 하네. 뭘 봤는데. 너 말 안 하면 나 그냥 간다?
주원이 형. 어? 주원이 형이랑 내가 다 봤다고. 너 아까 조원들하고 과제 준비한다고 거짓말하고 주원이 형 만나서 어? 선물 주고받고 어? 왜 그랬어? 어? 나는 뭐 게임할 때만 남자친구야? 어?
야, 그거는
됐어. 미안할 필요 없어. 나도 그냥 너가 나랑 잘 안 어울리는 거 알아.
참, 뭐래. 너 드라마만 보더니 혼자 무슨 구십 년대 주말 드라마 찍냐?
나 지금 진짜 진지하거든?
그래서 뭐? 뭐? 헤어지자고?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
너 나랑 헤어질 자신은 있냐?
없어.
참, 김현우.
아, 현목이 이거 받으면 진짜 좋아하겠다.
그쵸.
어.
진짜 이런 여친이 없다니까요. 아니, 지가 좋아하는 드라마 그 여주를 사인 받아가지고 그렇게 갖다 바치는 여친이 어딨냐고요.
줘. 나 비싼 건 안 줘.
너 주원 선배네 삼촌이 사녹 스피드인 거 몰랐지?
아, 진짜.
음.
그래. 자, 누나가 힘 좀 썼다.
어? 이거 개 비싼 건데?
네가 하도 장비 탓하길래 키보드 하나 샀어.
아, 아유.
너 이거 뒤에 잘 봐봐.
사, 사, 사녹스 사인?
그러니까 이제 사녹수 좀 적당히 보라고. 오해 같은 것도 하지 말고. 알았어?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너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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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뭐 또 이렇게까지 감동한대?
아니, 아니, 내가 미안, 내가 너무 미안하니까.
아, 다리 아프다. 누가 자전거로 좀 태워다 줬으면 좋겠네.
아, 아, 태워다 줄게, 태워다 줄게. 아, 다리 아팠구나. 걸어왔어?
걸어왔지, 이거 들고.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근데 박스는 없어?
죽을래?
원래 박스가 좀 중요하긴 한데, 잠깐만. 나 자전거 키.
자.
아, 이거 키보드 쓰려면 피씨방 한번 가봐야 되는데.
야, 근데 진짜 사녹이 제일 재밌어. 응? 아, 근데 야, 나 이거 자전거 이거 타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안 돼?
아, 자전거는 탈 수 있지.
나랑 헤어질 거야?
그럼. 평생.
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어허, 조용히 어서 마시거라. 빨리 마시거라. 손 떨지 말고.
에너지 드링크?
딩고.